안녕하세요, Nepe입니다. 그리고 오늘은 에셋 만드는 법을 알려줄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 준비가 돼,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런 식으로 에셋을 만드는데 이렇게 좀 날카로운 부분 있잖아요. 이런 거. 이런 거를 만드는 것부터 일단 알려줄게요. 이걸 겹치게 합니다. 그리고 채우는 걸로 영 퍼센트로 해놓고 하면은 이렇게 좀 튀어나오는 게 있긴 하지만 다듬는 게 훨씬 쉬워집니다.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되고요. 그래서 이 친구를 두 가지 색으로, 두 가지 색으로 생긴 얘를 만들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튀어나오게 색이 변하는 부분을 했을 때 알파 잠금을 해가지고 그 주황색 부분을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주고, 이렇게 해주면은 아웃라인이 있어야 될 곳이 나오는데, 이럴 때 아웃라인의 색이 좀 더 진하잖아요. 진하고 어둡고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이 주황색이 있을 때 붉은 계열이라면 빨간색에 더 가깝게, 푸른 계열이라면 파란색에 더 가깝게 해가지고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색을 여기다 해주고 다시 알파 잠금을 해가지고 여기 좀 검은색이 튀어나온 부분들, 검은색으로 페인트통으로 채워지지 않은 부분들을 다, 다 바꿔줍니다. 그런데 여기 보면은 좀 불투명한 부분들 있잖아요. 이런 거, 이런 것들을 없애려면은 복사를 하고 같은 위치에 계속 붙여넣기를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검정색이 있, 있던 이유도 이렇게 색이 있으면 좀 다른데 영 퍼센트로 해가지고 바꾸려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됐으면은 색칠을 해주고, 이렇게 보면 여기에도 흰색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해 일일이 다시 칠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아, 어느 정도 있어 보여요. 그리고 다른 색은 노란색으로 해줄게요. 그래서 이, 이번에도 똑같이 색에 가깝게 하고 좀 더 어둡게 하면은 뭐야 뭐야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근데 이쪽이 막 색이 다 침범을 하고 있잖아요. 이럴, 이럴 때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일단 이거를 다 채워주고 얘를 복사한 다음 알파 잠금을 해주고 채워줍니다. 그러면은 색만 이렇게 딱, 딱 나오고 아웃라인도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뭘 해, 좀 단조로워 보일 수 있잖아요. 이렇게 돼 있으면. 이럴 때는 명암을 추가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명암을 어떻게 추가해 주냐면은 그리고 안쪽 색을 아웃라인 색이랑 똑같이 해줘요. 십 퍼센트 정도만 지워지게 해주고 얘를 이렇게 복사하고 붙여넣은 상태로 이거를 어, 움직여야 되는데 어, 잘, 뭔가 잘못됐네요. 그림자를 두 가지 색으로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다시 팔십 퍼센트로 한 뒤에 만약 얘가 굉장히 평, 평면적인 애여가지고 옆에서 보면 그냥 이렇게 생기되면은 그림자를 복사 붙여넣기 할 때 그냥 옆으로 조금 옮-, 옮기고 크기 조절을 안 하고 이 상태로 어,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하면 그림자가 돼요. 이렇게 하거나 만약 얘가 좀 두꺼, 두꺼워가지고 옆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 있다고 하면 얘를 이쪽으로 옮긴 건 똑같지만 크기를 조금 줄여줍니다. 그리고 복사 붙여넣기 할 때 원래 그림자 이게 있어야 돼요. 아니면 안 돼요. 그리고 이 상태로 복사 붙여넣기 한 데를 페인트 통을 영 퍼센트라고 지워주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 일정 부분이 좀 더 진하거든요. 이거를 다시 진하게 해준 다음에 다시 지워주면 그게 되죠. 이렇게 잘 됩니다. 그럼 이 라이트닝이랑 고기랑 퓨전을 해놓은 것 같이 생긴 애가 완성이 됐습니다.
그리고 에셋 만들 때 붉은 계열, 푸른 계열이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설명을 했는데, 그러면은 회색일 땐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해할 수 있거든요. 우선 회색은 그, 그 다른 것보다 차이가 많이 안 보여가지고 좀 더 진하게 한 다음에 푸른색 계열을 조금 늘려주면은 굉장히 좋아 보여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오늘 tutorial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예.